안녕하세요, 부자오빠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께서 인텔을 좋아하시는데 이 인텔이 S&P 500 안에도 들어가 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에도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둘 중에 지금 고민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둘 중에서 S&P 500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을 물어보셨거든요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일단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ETF인 SOXX와 이 S&P 500 지수를 추종하는 SPY, 이렇게 두 종목을 비교해보면 답이 나오겠죠. SOXX에서 인텔의 비중은 약 6.02%, SPY에서 인텔의 비중은 고작 0.52%밖에 안 됩니다. 따라서 인텔 때문에 SPY에 투자한다? 이것은 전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 인텔이 SPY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. 0.5% 영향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. 하지만 SOXX는 그래도 6% 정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나마 SPY보다는 영향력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이 SOXX도 인텔 때문에 뭐 일부러 투자하기에는 비중이 너무 낮습니다. 굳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SOXX가 낫지만 이 SOXX도 사실 인텔 때문에 일부러 투자하기에는 너무 메리트가 없거든요. 차라리 인텔이 좋으시면 그냥 개별 종목으로 인텔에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인텔의 ticker명은 INTC고요. 이 해외 계좌에서 INTC로 이제 검색을 해서 매수하시면 됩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 5년간 주가 흐름을 봐도 거의 오르지 않았고요. 전망도 그다지 밝지는 않습니다. 인텔이 한때는 정말 잘 나갔던 기업이지만 요즘에는 이제 각광받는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 그리고 메타버스 분야에서 CPU보다는 GPU가 훨씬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인텔보다는 엔비디아나 AMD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, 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얘기가 나온 김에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와 S&P 500 차이점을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. 크게 봤을 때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30종목에, 그리고 S&P 500은 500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거든요. 종목 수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이 성향 자체도 완전히 다릅니다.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같은 경우는 100% 반도체 기업으로만 구성되어 있고요. 이 S&P 500은 기술주, 금융주, 뭐 헬스케어, 에너지 관련주, 경기 순환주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섹터들이 거의 뭐 다 모여 있습니다. 종목수도 많은데다가 카테고리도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변동성이 작을 수밖에 없겠죠. 상위 10개 기업 비중만 봐도 어느 정도 답이 나오는데요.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추종하는 SOXX는 브로드컴이 약 9.2%, AMD가 8.3%, 퀄컴 8.2%, 엔비디아 약 7%, 인텔 6%, 그 밖에도 마이크론, 마벨 테크놀로지, TSMC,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, KLA 이렇게 10개의 기업만 합쳐도 60%에 달하고요. S&P 500은 애플 7%, 마이크로소프트 약 6%, 아마존 3.6%, 그 밖에도 알파벳, 테슬라, 엔비디아, 버크셔 해서웨이, 메타 플랫폼스, JP모건 이런 식으로 10개 기업을 다 합쳐도 28%밖에 안 됩니다. 왜냐하면 S&P 500은 500개 기업이 100%를 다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비중이 가장 큰 애플조차도 7%밖에 비중을 차지할 수 없는 것이고요. 10위권에 있는 JP모건은 고작 1.2%밖에 안 됩니다. 반면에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30종목이 100%를 나눠 가지니까 한 종목당 할당되는 퍼센티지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10위권에 있는 KLA조차도 4%나 되는 것이죠. 지난 5년간의 수익률을 비교해봐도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추종하는 SOXX가 약 259%, S&P 500을 추종하는 SPY가 83%로 차이가 거의 3배 가까이 납니다. 지난 5년간 대체적으로 이 반도체와 기술주들이 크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도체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SOXX가 수익률이 훨씬 더 좋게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향후 5년간 내가 생각할 때는 기술주 앞으로도 많이 오를 것 같다, 많이 성장할 것 같고 4차 산업혁명 무조건 활성화가 될 테니까 나는 리스크를 조금 더 감수하더라도 높은 수익을 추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조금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반면에 향후 5년간 기술주 전망을 그다지 좋게 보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더구나 지난 2년 동안 양적 완화 정책으로 상당수 기업들에게 좀 거품이 많이 끼어 있는 상태입니다. 게다가 요즘에 하락장 심상치 않죠. 이런 상황에서는 기술주 몰빵보다는 금융주를 비롯한 여러 가지 섹터들이 다 모여있는 S&P 500이 아무래도 변동성도 더 작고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 5년간 시장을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지 않는 분들은 S&P 500이 좀 나을 수 있고요. 저처럼 무한 낙관론자이신 분들은 기술주 중심의 QQQ나 반도체 중심의 SOXX가 아마 훨씬 더 매력 있게 보일 겁니다. 향후 5년간 수익률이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선택은 본인의 투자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. 만약 저에게 둘 중 하나 고르라면 저는 무조건 SOXX를 고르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